이십일 장입니다. 혹이 공자왈, 자는 해, 불, 위정, 이신이 있고, 자왈, 소운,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소운, 효, 혼저, 유, 효하며 선우 형제하야 시어 유정이라 하니 시역 위정이니 해기위 위정이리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어떤 사람이 공자에게 물었다. 선생님께서는 어째서 정치를 하지 않으십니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서해, 서경이죠. 지금 서경에 효를 말하였으니 효를 하고 아니면 효를 하여서 형제 사이에 우애가 좋아야 그것이 정치에까지 영향을 미치니 이 또한 정치인데 어찌 그대가 말하는 것만 정치를 하는 것이겠는가, 뭐 이런 뜻으로 볼 수 있어요. 아, 이게 좀 복잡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서경을 인용을 했는데 이 서경에 인용된 글을 어떻게 끊느냐에 따라서 말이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이제 주자가 읽는 방식으로 읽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언제 얘기했느냐가 논쟁거리예요. 여기서 지금 혹위 자왈이라는 공자를 받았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앞에 임금하고 얘기할 때 공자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공자를 받았어요. 이게 혹이 누군가 뭐 알 수 없죠. 알 수는 없는데 이 사람이 공자 얘기를 했는데 공자라고 표시한 걸 보면 이렇게 뭐 아무나 뭐 이 질문을 한 것 같지는 않다는 추론이 가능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위정은 정치를 한, 공자가 지금 권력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 이게 어떤 지금 어느 때인지 모르니까. 근데 정치를 왜 안 하십니까? 물은 전제는 뭐예요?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가졌다는 추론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젊었어 정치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한테 정치 왜 안 해요? 이건 말이 안 되죠. 그건 갈망이고 이거는 정치를 충분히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는다는 전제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건 아마 공자가 돌아 노나라에 귀국한 말년의 기사 말일 것이다 라는 이제 추론이 가능하죠. 그리고 앞에서 십구 장, 이십 장이 공자 말년의 기사인 게 확실한 걸 보면 이것도 아마 세 개를 함께 묶어서 말년의 대화편으로 보는 게, 음, 합당한 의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공자에게 물은 거죠. 선생님, 지금 선생님께서는 노나라의 정치에 충분히 참여하실 입장, 이 위정은 관리가 되다는 뜻이죠. 여기서는 관리, 관리가 되어서 정치에 충분히 참여할 자격과 지위가 되시는데 왜 정치를 안 하십니까? 라고 물은 거죠. 이거 되게 어떻게 보면 실질적이지만 어떻게 보면 에, 좀 기분 나쁘게 들을 수 있는 공격적인 질문일 수 있단 말이에요. 공자가 대답을 하죠. 서경에 이르기를, 서죠, 서, 지금의 서경이라 그러지만 서에 이르기를, 서경의 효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효를 해야 된다. 그래서 효를 해서 형제 사이에, 우자 동사입니다. 선이라는 뜻으로 형제 사이에 우애가 좋아서 그것이 정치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말이 보였으니 이것이 정치, 이 또한 정치인데 어찌 그대가 말하는 것만 정치라고 위 하겠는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시위정냐 시구야, 이게 그 문장이 되풀이되고 있으니까 앞에 말을 굉장히 강하게 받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정치인데 관리가 되는 것 꼭 정부에 나가는 그것만 정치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정치에 대해서 새로운 정의를 내린 것까지는 좋은데 이 얘기한 게 뭐예요? 가에서 국으로 지금 가정일이 나라에 영향을 미친다 얘기를 하잖아요. 이, 이 자는 옛날에 행하다, 정치를 행한다 이렇게 보기도 했는데 요즘 대세는 일반적인 해석은 하면 영향을 미친다, 연자로 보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죠. 이 유정할 때 유는 어조사입니다. 어조사. 아무 의미 없는. 요런 게 이제 한문의 유자가 어조사가 많죠. 이렇게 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정치라는 건 가정일의 확대다라는 공자의 의견이 여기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지만 뒤집어 읽으면 공자가 말년이 돼서 정치에 관심을 두고는 있으나 정치에 직접 참여하지 않으려는, 다시 말해 정치와 일정 정도 거리를 두고 있는 것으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 이, 이거 되게 재밌는 거예요. 공자가 평생을 정치를 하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이제 어떤 변화가 생겼다는 증거로 읽을 수 있는 구절이기도 하죠. 이게 자기가 정치를 안 하는 것에 대한 일종의 디펜스로 읽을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긴 해요. 사실 되게 방어적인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여하튼 여기서 공자 질문, 직설적인 질문에 공자의 그 가의 확대가 그 정사에 이른다 얘기한 답이 되게 재밌는 대답이죠. 문제는 공자같이 국로로서 대, 대접을 받고 일정 정도 발언이 영향력을 미칠 때에 효가 정사에 영향을 미친다고 얘기할 수 있지, 아무나 나는 정치 안 하고 가정에 충실하면 뭐 정치 이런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이 지위 문제가 관련이 되니까 그걸 가감해서 들어야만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 하나는 지금 이거 보시면 여기 지금 원래의 구두점을 이렇게 끊어놨죠.
서운, 효호, 유호 이렇게 네 자로 끊어놨죠. 다른 판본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 효호, 유효, 우, 우우 형제, 시어, 유정 네 자씩 딱 맞죠. 이게 현재 보면 군진편이라고 하는 게 서경에 보여요. 군진편이라는 서경에 보면 지금 이걸, 이걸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나오는데 요 군진이 나오는 그 서경은 이 가짜라는 게 판명이 났어요. 위. 위고문이라는 게 판정이 났어요. 그러니까 후대에 쓰여진 글이지 공자 때는 없던 부분이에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공자가 서운, 유호, 효호, 유호, 우호 형제, 시어 유정이란 말을 한 걸 보고 후대 이거를 서경에다 역 삽입한 거죠. 그러니까 공자가 지금 전하는 군진보다 훨씬 선대 글이라는 거, 오리지널 글이라는 거예요. 지금 있는 글은 가짜란 얘기죠. 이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 분명히 원본을 보고 이 얘기를 했는데 지금 원본은 망실된 상태에서 후대에 공자의 말을 갖다가 다시 재구성한 거죠. 이 가짜가 판치니까 이 일인 결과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주자 같은 경우는 효호 유호로 끊었죠. 왜 그러냐? 효호 유효 하면 문장 해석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공자는, 주자는 요걸 요렇게 앞에서 끊고 효에 대해서 말했다 그러고 효를 하고 이렇게 된 거죠. 근데 효호 유호라, 유호라는 말은 해석하기를 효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반복해서 크게 참여한 말이다 라고 해석은 변화가, 의미는 변화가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여하튼 이 부분은 두 가지에서 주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가사와 정치를 연결시킨다는 유가 특유의 사고방식이 이제 분명히 천명이 됐다는 것, 그리고 그 서와 논어의 관계가 생각처럼 간단치 않다는 것, 이거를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